자, 건설 경기 불황이 이 정도일 줄이야, 이렇게 언론에서 뉴스가 나왔는데요. 특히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일 분기에 수주가 절반으로 급감을 했다. 일 년 반 이후에 주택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십팔 퍼센트, 이 년 후부터 주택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무려 사십 퍼센트가 이 년 후에나 주택경기가 조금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건설 경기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대한주택건설협회에서 설문조사가 있었는데요. 건설협회 회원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자, 그 내용은 주택경기 침체와 또 여러 가지 개선 정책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한 내용이 최근에 공개가 됐습니다. 자, 설문조사 내용을 보니까 응답 회원수의 건설사 팔십삼 퍼센트가 침체가 일 년이 더 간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주요 건설사 실적이 발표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건설 경기에 관련된 내용을 좀 살펴보고 현재 국내 건설 경기가 얼마나 안 좋은지 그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주택건설협회에서 주택건설업체 회원사 삼백 곳을 대상으로 주택경기에 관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자, 설문에 응한 팔십삼 개 업체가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이 분기 주택경기 전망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분기 주택경기 전망이 일 분기보다 침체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한 회원사가 사십일 곳입니다. 그러니까 사십구 퍼센트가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에 주택경기 전망이 일 분기보다 더 침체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상당히 좀 부정적인 의견이 사십구 퍼센트가 나왔고요. 일 분기보다 경기가 호전될 것이다라고 응답한 부분이 아홉 곳입니다. 그러니까 십일 퍼센트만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가 일 분기보다 조금 더 좋아질 것이다라고 응답한 부분이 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주택건설업체에서는 상당히 안 좋은 전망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분기 주택경기 전망이 일 분기보다 침체될 것이다. 일 분기도 상당히 안 좋았는데 이 분기도 더 안 좋을 것으로 무려 사십구 퍼센트가 응답을 했습니다. 자, 다음 설문조사를 보게 되면은 주택경기가 언제 좋아질 것이냐, 그 호전 예상 시기를 발표를 했는데요. 일 년 이상 주택시장이 침체가 더 이어질 것이다. 무려 팔십삼 퍼센트가 일 년간은 주택경기가 좋아질 기미가 전혀 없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년 후에나 경기가 호전될 것이다. 이 부분이 사십 퍼센트인데요. 여기 이미지를 보시면은 이 년 후부터 경기가 호전될 것이다. 사십 퍼센트가 이 년까지는 경기가 안 좋을 것이다, 그렇게 예측했습니다. 무려 뭐 반에 가까운 숫자가 앞으로 이 년 동안은 경기 침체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육 개월 이내에 경기가 호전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그 다음으로 경기가 호전될 것이라고 보는 회사가 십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결과를 보시면요, 앞으로 이 년 동안은 경기가 안 좋을 것이다. 자, 일 년, 그러니까 앞으로 일 년 동안도 주택 경기가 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후부터 주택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는 회사가 이십오 퍼센트고요. 일 년 반 이후에 주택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십팔 퍼센트, 이 년 후부터 주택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무려 사십 퍼센트가 이 년 후에나 주택 경기가 조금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육 개월 이내, 그러니까 뭐 기타 삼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이내에 경기가 호전될 것이라고 보는 회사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이 년 후에는 사십 퍼센트. 자, 그러니까 일 년 후에나 주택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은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주택시장 침체가 더 이어질 것이다. 무려 팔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는 상당히 안 좋을 것이다. 여러분 미리 좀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문조사에서 건설사들은 주택사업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가 가장 우선으로 추진해야 할 정책을 좀 물어봤습니다. 자, 이 대답은 복수로 응답을 했는데요. 가장 많이 나온 정책이 디에스알 금융규제 완화가 사십오 퍼센트를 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규제가 제일 조금 심각하다, 빨리 이 부분을 좀 개선해야 되겠다, 이 내용으로 많은 회사가 답변을 했고요. 그 다음은 보유세 및 양도세 완화 등 세금에 관련된 세제 지원 확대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점진적인 금리 인하가 이십팔 퍼센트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시월이나 십일월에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으로 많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으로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점진적인 금리 인하도 매우 중요한 정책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미분양 주택 취득자에 대한 세제 감면, 최근에 미분양 아파트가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주택 취득자에 관련된 세제 감면 혜택을 좀 주자, 이게 팔 퍼센트가 나왔고요. 미분양 주택 보유업체, 그러니까 시공사가 미분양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에 관련해서 유동성을 좀 지원해달라, 이 부분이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도심주택 공급 확대를 위한 도시관리 정책 개선을 해달라 십구 퍼센트고요. 기본형 표준 건축비를 인상해달라 십칠 퍼센트입니다. 최근에 공사비가 계속 올랐습니다. 특히 뭐 시멘트 값도 올랐고 해서 공사비가 좀처럼 떨어지지 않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기본형 표준 건축비를 인상해달라, 이게 십칠 퍼센트가 나왔고요. 기부채납 부담을 완화시켜달라, 이게 십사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니까요, 세제 관련된 부분, 금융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정책을 개선해달라는 부분이 무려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금융과 세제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지금 주택사업 여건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많이 개선해달라. 특히 세금과 금융과 또 금리 부분, 또 유동성 지원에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지금 이 내용을 가지고 좀 점진적으로 정책 개선을 해야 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주택건설협회에서 지금 보고 있는 내용은 앞으로 이 년간은 상당히 안 좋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책들이 하나 둘씩 좀 풀리면서 주택사업 여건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만은 앞으로 워낙 이 불안정한 요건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조금 예측하기가 쉽지 않는데요. 또 환율 문제도 상당히 좀 높기 때문에 환율도 어느 정도 좀 떨어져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대한주택건설협회에서 설문조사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발표를 했고요. 현재 건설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현재 건설 경기를 바라보고 있는지, 현재 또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상당히 좀 안 좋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건설 관련된 부분에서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건설사들의 주요 실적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설 경기 불황이 이 정도일 줄이야, 이렇게 언론에서 뉴스가 나왔는데요. 특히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일 분기에 수주가 절반으로 급감을 했다. 작년 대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주량이 급감한 내용을 언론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건설 경기도 상당히 안 좋다, 이렇게 실적을 말하고 있는데요. 지난 오월 십삼일에 대한건설협회에서 지난 일 분기 국내 건설 수주액을 발표했습니다. 자, 일 분기 국내 건설 수주액은 삼십사조 이천이백억 이 정도로 기록을 했는데요. 지난해 일 분기 사십칠조 오천오백억에 비교를 하면은 이십팔 퍼센트가 감소한 수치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자, 이 통계를 보게 되면은 건축 인허가의 통계와 매우 유사합니다. 제가 서울시 건축 인허가 통계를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지난 일 분기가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건설 경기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감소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건설사들의 국내 건설 수주액입니다. 그러니까 건설 수주액 보게 되면은 국내와 해외 이렇게 통합해서 발표한 경우가 있는데, 국내 건설만 보게 되면은 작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가 감소를 했다. 자, 여기서 민간과 공공을 나눠보면은요, 민간이 더 감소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민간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로 굉장히 급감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육 점 이 퍼센트가 급감을 했다. 자, 공공 같은 경우는 오 점 구 퍼센트가 감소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공공발주는 계속해서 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 오 점 구 퍼센트 감소니까 그렇게 많이 감소를 안 했습니다만은 민간 물량이 너무나 많이 감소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십육 점 이 퍼센트가 급감을 했다면은 상당히 많은 건설량이 감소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국내 신규 수주만 통계가 나왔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를 보니까 삼성물산이 일조 구천오백육십육억 원. 자, 작년 대비 무려 사십칠 퍼센트가 감소했기 때문에 거의 뭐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건설 물량이 감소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성물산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건설 수주량이 감소했다. 자, 그 다음은 현대건설인데요. 현대건설은 사조 육백삼십팔억 원입니다. 상당히 많은 금액을 수주를 했는데요. 작년 대비 이십오 점 삼 퍼센트 감소로 메이저 건설사들의 건설의 그 감소폭을 보게 되면은 현대건설이 그나마 선방을 했는데, 선방했어도 무려 이십오 점 삼 퍼센트가 감소를 했기 때문에 거의 뭐 사분의 일이 감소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건설이 상당히 안 좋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디엘이엔씨 같은 경우는 일조 팔천칠백사십구억 원. 자, 작년 대비 삼십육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디엘이엔씨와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국내 신규 수주량이 너무나 많이 감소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메이저 건설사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감소를 했는데 중소규모 건설사 같은 경우도 많이 급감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사 종류별로 통계가 나왔는데요. 올해 일 분기 국내 건축 수주는 이십조 오천팔백팔십억 원. 자, 이십칠 점 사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이십칠 점 사 퍼센트. 자, 공사 종류로 보게 되면은 건축과 토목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요. 건축이 이십칠 점 사 퍼센트가 줄었고요. 토목 같은 경우는 십삼조 육천삼백삼십일억 원, 이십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자, 토목의 물량이 더 줄었다. 자, 토목도 안 좋고 건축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자, 토목도 많이 줄어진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건축 부분에서는 재개발이 삼십칠 점 칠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많은 물량이 줄었고요. 자, 이 부분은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공사비가 굉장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금리, 공사비 상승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택 재건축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자, 그러니까 건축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건축이 주요한 물량이 되겠는데요. 이 아파트의 재건축 물량이 상당히 줄었기 때문에 무려 삼십칠 점 칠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자, 공장 창고도요, 오십오 점 구 퍼센트가 줄었고요. 사무실 점포 오십육 점 사 퍼센트가 줄었기 때문에 이 내용들도 상당히 큰 폭으로 줄어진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재개발 물량보다도 공장 창고 그리고 사무실 점포, 사무실 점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근생이라든가 업무시설, 또 꼬마빌딩, 비주거 건축에 관련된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도 많이 줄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건축물의 용도와 상관없이 많이 줄었는데 특히 재개발 같은 경우는 덩치가 워낙 크기 때문에요.
재개발이 삼십칠 점 칠 퍼센트가 줄어진 내용이 전반적으로 좀 수주 물량을 많이 축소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상위 십 곳의 건설사 중에 일곱 곳인 삼성물산, 대우건설, 현대엔지니어링, 지에스건설 등 일곱 개사는 올해 일 분기에 정비사업의 수주 물량이 영 건입니다. 영 건. 뭐 이 정비사 같은 경우는 재건축 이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정비사업 수주 물량이 영 건이라는 부분은 그만큼 아파트 재개발이나 아파트 재건축이 많이 줄었다. 이 부분에 있어서의 전반적으로 국내 수주량이 많이 줄어진 내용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일 분기 통계를 보게 되면은 건축 인허가도 많이 줄었고요. 그리고 건설 물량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올해 이 분기 같은 경우도 많이 안 좋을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주택건설협회 회원사들의 예측도 안 좋고 특히 통계로 나오고 있는 올해 일 분기 실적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이 분기에 뭐 좀 대대적인 정책 개선의 방향이 나오지 않는 이상 그렇게 썩 좋아질 기미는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건축뉴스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통계를 여러분과 같이 살펴봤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의 상반기가 곧 마무리될 걸로 보고 있는데, 자, 통계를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과 같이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건축뉴스를 마치고 다음에 다른 뉴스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